주님, 변함없는 주님 앞에 변화무상한 세상에서 아침과 저녁에 심령이 다른 저희들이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고 그리워하며 이 찬송을 불러 올려드렸습니다. 영광을 받으신 주여, 우리가 한결같이 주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의 사랑에 우리가 반응할 수 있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여, 새벽부터 저녁까지 씨를 뿌리듯 주의 말씀에 붙들려 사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로 사 절, 삼백오십삼 페이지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로 사 절입니다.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예, 거기까지. 거기까지. 네, 오늘 말씀 묵상하고 적용한 제목을 좀 나누겠습니다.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해 뜨면 별들이 사라지듯 예수님은 태양이시다. 예수님 앞에서는 모든 근심이 사라진다. 그렇게 적어봤습니다. 해 뜨면 별들이 사라지듯 예수님은 태양이시다. 예수님 앞에서는 모든 근심이 별들처럼 사라진다. 그런 뜻으로 적어봤습니다. 어, 우리 정초부터 이상하게 히브리서를 많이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어, 의도한 건 전혀 아닌데 에, 히브리서가 큐티에도 계속 등장하고 있고, 제가 이제 일월 일일 에, 그 부흥회, 신년 부흥회 때도 히브리서를 중심으로 말씀을 좀 생각했는데, 오늘도 이제 히브리서가 등장했는데 오늘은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있는 맨 앞으로 왔네요. 어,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어, 그 히브리서 기자가 강력하게 주장하는 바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 히브리서 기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강력하게 주장하는 이유는 지금 현재 신앙의 변곡점이 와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포기하고 그냥 교회로부터 사라지는 사람들이 무수히 생기고 있을 때 환란이 겹치면 사람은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그냥 아무 일 없을 때는 모래 위에 짓던 반석 위에 짓던 그 집이 그냥 그 자리 그대로 있는데 비가 내리고 창수가 겹치면 그때부터 집안의 문제가 그 집의 문제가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멀쩡하게 잘 지었는데 모래 위에 지어진 집이 그때 흔들리고 무너지는 것이다. 반석 위에 지어져 있으면 그 집은 그대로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측면에서 본다면 창수가 나고 비가 온다는 말은 환난이 겹쳐서 온다는 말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멀쩡할 때는 신앙도 멀쩡해 보여요. 그런데 이제 그 신앙을 제대로 볼 수 있는 때가 어, 환난이죠. 곤고죠. 고난이죠. 근심이죠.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 신앙을 들여다볼 수 있는 시기인데, 그때 그 당시에 그들은 어, 시련이 오니까 한 사람 두 사람 뒤로 뒤로 물러가더니 뭐라고 그랬어요? 히브리서에서 가장 안타까워하는 첫 번째 표현이 흘러 떠내려가는 신앙, 그렇게 말했어요. 흘러 떠내려간다. 우리가 참 가장 안타까운 신앙이죠. 두 번째가 뭐예요? 침륜, 가라앉는다. 흘러 떠내려가는 신앙이 있는가 하면 가라앉는 신앙이 있다. 이제 그 신앙을 바로잡기 위해서 흘러 떠내려가지도 않고 그 다음에 가라앉지도 않기 위해서 히브리서 기자가 강조하고 있는 일 장 일 절부터 강조하고 마지막 장까지 강조하는 바는 딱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자. 이제 그 얘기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제가 아까 이제 표현을 그렇게 했는데, 밤에는 근심이 많은 밤에는 별들도 많아요.
태양을 쳐다보고 우는 사람은 없어도 한밤중에 달빛을 바라보고 우는 사람, 별들을 바라보고 우는 사람은 많아요. 태양을 바라보다가 근심에 쌓여서 우울증이 걸렸다, 이런 사람 없잖아요. 세상이 깜깜할 때, 별들만 보일 때, 그때 오만 상상을 동원해서 사람이 우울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정신과 의사들도 우울증 걸린 환자들에게 제일 먼저 내는 처방이 햇볕 아래서 좀 걸어 다녀야 된다. 어, 햇볕 아래서 걸으면 많이 좋아진다. 잠도 잘 자고 좋아진다. 뭐 그 얘기와 이 얘기가 같은 얘기는 아니어도 여튼 저는 오늘 새벽에 그런 마음이 들어요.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라보는데 문제가 있으랴. 그러나 우리가 그 반대편인 깜깜한 밤에 별들이 무수히 있을 때, 그때 이제 우리가 한계에 부딪히는 거죠. 그런데 아침이 되고 이제 태양이 솟으면 그 근심스러운 나를 그렇게 힘들게 했던 별들은 사라지는 거죠. 이제 말하자면 히브리서는 그런 식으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가 보이면 근심은 사라지고 예수를 바라보면 우리는 흘러 떠내려가거나 침륜에 빠져서 가라앉지를 않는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오히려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딱 붙들어주는 닻이 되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그게 또 돛이 되어서, 그래서 우리는 떠내려가지 않을 뿐만 아니고 우리가 앞을 향하여 바람이 불면 이제 거슬러 올라갈 수 있다. 그런 의미가 그 안에 들어있다. 뭐 이런 표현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그런 설교를 하고도 어, 어떻게 또 그런 설교를 했지? 이제 그런 <laughs> 생각이 많이 들어요. 히브리서를 평생을 봐도 그런 생각이 하나로 정리가 안 됐는데 정리가 됐어요. 여러분들은 맨날 듣다 보니까 그 소리가 그 소리인데 무슨 저러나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참 하나님은 신통하다. 어떻게 그런 생각을 주셨을까? 어, 그런 생각이 뭐 일월 달에 더러 많이 납니다. 다가오는 주일도 이제 그 비슷한 얘기를 하겠는데, 어떻든 히브리서 기자는 해답이 간단해요. 예수 바라보면 되는 일이고 예수와 함께 있으면 되는 일인데 뭘 떠내려가고 뭘 가라앉고 그 야단을 지기냐. 잠시 잠깐 후면 이 모든 삶에 우리가 끝이 올 때, 그때 우리가 바라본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는 정말 행복해질 텐데 그걸 못 참는다는 것은 예수가 안 보인다는 것이다. 예수를 못 본다는 것이다. 멜기세덱의 판차를 쫓은 예수 그리스도를 왜 못 보냐? 이제 그렇게 막 계속해서 닥달을 하고 있잖아요. 저는 그 히브리서를 읽으면 그런 책망이 계속 들려요.
역사를 주름 잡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없으면 환난을 못 이기는 거죠. 제가 이제 아침에 묵상을 하다가 이렇게 책장 뒤를 딱 돌아보는데 진짜입니다. 딱 보니까 그게 오직 예수 이름으로만 이라는 책이 있어요. 옛날 그거 책 읽고 제가 시험도 들었던 책인데 폴 리트라는 사람이 짓고 그걸 번역한 사람이 변선환 감신대 총장이 번역을 했어요. 아주 한국 교계 제가 공부할 때는 문제를 많이 일으켰던 책이에요. 소위 말하는 어, 그 뭐랄까요, 종교 다원주의가 그런 거잖아요. 어, 뭐 꼭 예수만 믿어야 돼. 예, 중도 천국 갈 수 있고 어, 유교도 천국 가는 길을 열어놨는데 왜 꼭 예수 이름으로만 된다고 그렇게 부적부적 고집을 피우냐. 이제 그런 식의 폴 리트 같은 사람이 그 대표적인 인물 중에 하나예요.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제 그런 책도 쓰고 이제 그런 주장을 했는데, 그걸 딱 받아서 그 변선환 교수란 분이 감신대 총장까지 하는 사람이 이 종교 다원주의를 이제 들고 나와가지고 이제 뭐 책도 번역했지만 그런 주장도 하면서, 그래서 이제 사실은 어 한신대가 제일 심각하고 그 다음이 이제 감신대가 그런 분들에 의해서 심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산주의 사상을 받아들인 게 성공회 신학대학이에요. 다 이게 우리나라 지금 문제는 다 신학교 문제라고 말해도 틀리지 않아요. 그래서 어 지금도 이제 그 신학들이 김용옥 같은 사람이 석좌 교수로 있는 한신대, 그 다음에 뭐 죽었지만 변선환 교수 같은 사람이 총장으로 있었던 감신대, 그 다음에 뭐 이제 신영복이 있었던 성공회 신학대학, 다 이게 신학교 안에서 이게 다 문제가 생기는 건데, 자꾸 이제 얘기가 정치적으로 가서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제 얘기는 그 사람들의 문제가 뭐예요? 딱 하나예요. 오직 예수 이름으로만. 폴 리트가 말하는 것처럼 아, 꼭 그렇게 말해야 돼? 아, 그러면 대화가 돼? 여기서부터 시작이 됐는데 중하고 대화해야 되는데 예수 아니면 안 돼요. 이러면 대화 되겠냐? 말은 그럴듯하잖아요. 대화 안 되지. 대화하려고 예수 이름은 좀 내려놓고 또 뭐 다 구원의 길은 다양히 많다 이렇게 시작을 하자고 했던 사람들이 지금은 어떻습니까? 구원론이 희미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네가 믿는 방법으로 가면 천국 가겠지 뭐. 내가 믿는 방법으로 가면 뭐 예수 믿고 천국 가는데 뭐 길은 많다. 남산을 꼭 한 길로만 올라가냐? 길은 수도 없이 많다. 여기 이 지경까지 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 신앙은 딱 하나예요. 예수 이름만으로 충분하고 오직 예수 이름만으로 구원받느냐, 아니면 다른 길도 있냐, 뭐 이거 외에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신학적으로 뭐 목사님들이 어떻다 저렇다 뭐 우리 많은 얘기하지만 딱 하나예요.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냐? 오직 예수만이라고 생각하냐? 아니면 예수님이 기중 좋아요, 예수님이 가장 우수해요, 그렇게 말하냐? 그 가짜입니다. 아, 예수님 뭐 좋죠, 제일 좋죠, 스승 중에 최고죠. 이건 아닌 거예요. 이건 아닌 거예요. 예수 이렇게 믿으면 하나님을 만족시켜 드릴 수가 없어요. 오늘 말씀이 그 얘기잖아요. 왜 예수 이름으로만 된단 말이냐? 왜 예수 이름이냐? 응? 예수로 만족해야 되는데 왜 예수로 만족하지 못하냐? 이게 이제 신학적인 경향 때문도 있지만 우리 신앙이 흘러 떠내려가거나 가라앉기 시작할 때는 제일 먼저 나타나는 증상이 예수님으로 충분하지 않은 거예요. 이거 다 조금씩 다르잖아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예수가 어떤 존재입니까? 어떤 가치입니까? 얼마나 크십니까? 얼마나 만족스러워요? 그게 신앙이에요. 그게 신앙이에요. 뭐가 달라요? 그게 신앙이에요. 나는 가난해도 예수면 충분해요. 그보다 더 좋은 신앙이 또 뭐 있겠어요? 내가 암으로 병들었지만 그래도 나는 예수님이 제일 좋아요. 그분이 나를 치료 안 해주셔도 나는 예수님이 내 소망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 암 이긴 사람이고 그 신앙은 좋은 신앙인 거예요. 병 안 나았어도 가난했어도. 그러니까 딱 하나의 신앙은 뭘로 알아보느냐? 예수가 누구냐? 그 예수님 물었잖아요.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게 신앙의 가장 직접적인 질문입니다. 이 히브리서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데 당신에게는 그 대답에 의해서 흘러 떠내려가거나 아니면 거슬러 올라가거나 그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제가 이 강단에 서지 않더라도 여기 누가 서서 설교를 하더라도 저분은 예수가 어떤 존재지? 저분의 가슴 속에 있는 예수는 누구지? 그거 물으면 됩니다. 분별이 되는 거예요. 뭐 복잡한 거 없어요. 애둘러 말을 별스럽게 해도 중요한 것은 딱 그겁니다. 저분에게 예수는 누구냐? 우리끼리도 마찬가지. 저분의 신앙이 좋으냐 안 좋으냐는 것은 선한 일을 얼마나 하느냐, 얼마나 열심히냐 그거 아니에요. 어, 열심은 모든 종교에 다 있습니다. 열심 있는 건 나쁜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중요한 것은 열심이 아니고 누구냐?
예수가 누구냐? 저 사람 속에 있는 예수는 어느 정도의 예수냐? 저분은 예수에 대해서 목매달고 살고 있느냐? 예수를 위해서 죽을 수 있느냐? 우리가 이렇게 물었을 때 그 신앙의 크기와 깊이를 우리가 가늠하는 거지, 뭐 성경을 통달했다, 신학을 우리가 얼마나 깊이 알고 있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정말로 아무 의미 없어요. 평생을 신학 공부한 사람이 말하면 맞을 겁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예수님 앞에 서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이 지켜지는 길은, 우리가 이 험한 세상에서 소망으로 사는 방법은 다른 거 없어요. 예수 소망입니다. 예수 사랑이고, 예수 믿음이고, 예수 소망이고. 그래서 우리가 소망이고 사랑이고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할 때 그 소망이란 예수 소망이고, 그 믿음이란 예수 믿음이고, 그 사랑이란 예수 사랑이에요. 그거 빼놓으면 아주 철학적인 얘기가 되고 마는 겁니다. 막연한 사랑, 막연한 소망, 막연한 믿음 아닙니다. 예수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 기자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가 바라보면 되는 일인데, 그게 제대로 안 되니까 떠내려간다는 겁니다. 안 떠내려가고 싶으면 예수 잘 붙잡아야 돼요. 근데 오늘 뭐라고 그래요? 그럼 왜 예수가 그렇게 대단하냐? 예수가 얼마나 대단하기에 그렇게 예수 예수 하냐? 근데 바로 이 히브리서는 일 장 서두에 딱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수가 얼마나 대단한지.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라고 그랬어요. 본체. 아들 예수는 하나님의 본체시다. 말씀이시고 그분이 만물을 보존하고 있다. 태양을 붙들고 있다. 세상이 꺼지지 않도록 지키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얘기는 뭐예요? 죄를 깨끗게 하시는 분이다. 우리의 가장 심각한 문제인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시는 분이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고 천사와 비교되지 않는다. 그러면 되잖아요. 충분한 예수를 단 몇 줄에 먼저 정확하게 정의해놓고 히브리서를 시작한다는 측면에서 히브리서는 참 대단하다, 그런 마음이 많이 듭니다. 오늘 복잡하지 않은 예수, 그 예수 붙들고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어, 몇 가지 기도 제목. 오늘 수요 성찬 예배가 은혜 가운데 진행될 수 있도록, 성찬식이 성령 충만한 성찬식이 되도록, 우리 김성진 목사님 설교가 은혜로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되도록, 어, 청빙이 이제 마지막 단계에 왔는데 다음 주일에 결정하기까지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주셔서 주님이 준비한 분이 되게 해달라고.
어떤 분이 전화 왔습니다. 목사님, 너무 혼란스러워요. 아니, 누굴 찍어야 됩니까? 분간이 안 돼요. 나도 분간이 안 된다. 그래서 나는 투표 안 할 거다. 누가 돼도 나는 순종한다. 그러니까 당신들은 고민 좀 하시라. 제가 이제 그렇게 농담 삼아 얘기했는데 고민해야죠. 내한테 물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저는 투표하는 날 누구 안 찍고 되는 그분이 하나님의 뜻하신 분이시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아, 우리 홍미숙 집사님이 어제 좀 이렇게 얘기해 보니까 루마티스 소견이 있다고 하네요. 어, 좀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 그 홍미숙 집사님 초기에 잘 어, 치료가 될 수 있도록, 조금 진행되면 평생 안고 가야 되는 어려운 건데 루마티스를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가 우리의 소망이기에 예수님 붙들고 오직 예수 이름으로만 승리하기를 기뻐하고 충만한 줄 믿는 사랑하는 종들에게 기도의 새 힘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기도한 모든 기도가 응답되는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동행하시며 감화감동하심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룩한 백성들의 생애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